그러니까 지금 있는 건 그 블랙박스 영상뿐이래요. 알죠? 그거 아무 증거도 안 되는 거. 아, 그래, 뭐 그랬다 쳐. 내가 일 년 전에 여기 웬 아이랑 함께 왔고 다음날 혼자 나갔고 아이는 온데간데 없었다. 그러니까 아저씨 생각대로라면 그 시신조차. 그 후에 아저씨는 경찰서로 가는 대신, 아, 혹은 나를 찾아오는 대신 발견한 혈흔을 지웠고 온 집안을 다시 청소했고 모자란 수건을 채워 넣었고 그러고는 아, 처음 보는 척했죠, 나를. <laughs> 보자마자 기억했으면서 내 얼굴. 음, 생각을 좀 해봐요, 생각을. 만약에 아저씨가 지금이라도 경찰에 신고를 하면 어떻게 될까? 나는 사람을 죽인 죄. 근데 아저씨는 무려 일 년이나 그걸 감춘 죄. 만약에 이 집 저한테 팔라고 하면 파실래요? 아저씨한테는 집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이 집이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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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의미가 됐어요. 제가 원래 제 의미를 좀 잊고 살았거든요. 근데 모든 걸 되찾았어, 여기서. 뭐 안 팔면 할 수 없고요. 이렇게 올게요. 내년 여름.